영상 초반에 광고를 건너뛰지 않고 십 초만 봐주시면 김프로가 맛있는 짜장면을 먹고 힘을 낼 수 있습니다. 하지만 광고를 건너뛰면 김프로는 하루 종일 쫄쫄 굶게 될 거예요. <laughs> 개미들이 세력을 이기는 그날까지 모두 파이팅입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부탁해요.
다스림. 자, 나 자신을 다스릴 수 있나? 여러분들, 여러분들 자신을 다시, 다스릴 수 있습니까? 예. 장초반 강세선이 지저분하였다. 이 이야기는 많이 흔든다는 얘기다. 이럴 때 보수적으로 대응해야 하는데 자신감이 앞서 적극적 공세를 펼치다 장초반 손실이 많아지면, 어, 많아지면 이후 결정적인 찬, 이후에 결정적인 찬스가 왔을 때 오히려 소극적 대응을 하게 된다. 왜냐? 차비가 없으니까. 그죠? 그러니 장 초반에 나 자신을 얼마나 잘 다스리느냐가 매매 성공과 실패를 가르는 결정적인 기준이 됩니다. 그래서 릴렉스 하라고. 예. 우리 제자 중에 그런 분들이 있습니다. 예. 너무 적극적이라. 예. 그래서 좀 수익이 나면 너무 자신감이 넘쳐갖고 쉴 때 좀 쉴 줄 알아야 되는데, 그래서 이분들이 이제 앞으로 해야 될 거는 기법적인 게 아니에요. 기법적인 게 아니고 내 자신을 스스로 다스릴 수 있느냐, 그 수양을 여러분들 하셔야 됩니다. 예. 기술적으로 부족한 분들이 있고요. 예. 자, 이거 보세요. 장중의 대처가 중요합니다. 장전에는 쉽게 느껴졌단 말이야. 그런데 장중에 어렵게 느껴질 때 늦은 게 아닙니다. 그럴 때 과감하게 접을 수 있어야 좋은 흐름을 계속해서 이어갈 수 있습니다. 오늘 보세요. 다들 어려워하잖아. 어? 다들 어려워하는데 이런 날 혼자 수익 내겠다고 덤벼들면 다쳐요. 예. 이런 날은 고수의 영역이다. 예. 그래서 장중에 김프로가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잖아요. 그래서 어, 제자들 보면요, 기술적 분석이 모자라는 분들이 있어요. 그럼 이거는 뭘 해야 됩니까? 리뷰 차트를 통해 갖고 기술적 분석 실력을 늘려야 되겠죠. 근데 어떤 분은 기술적 분석 실력은 뛰어나. 근데 뭐가 안 되냐면 다스리면 안 되는 거야. 내 스스로. 예. 그냥 급발진이라. 예. 그래서 그거를 천천히 예? 내 마음을 다스릴 수 있는 예? 그거를 자꾸 연습을 해야 돼요. 근데 어떻게 하느냐? 자기 잘하는 것만 자꾸 하려고 해요. 기술적 분석이 잘 되니까 이것만 계속. 그러니까 기술적 분석은요, 이만큼 해놨어. 기술. 근데요, 다스림은 요거밖에 안 돼. 여러분들, 요거 조금 내려와도 되고요. 이거를 올려야지. 이거를 이만큼 올려야지. 그러면 여러분들 실력 향상이 된다니까. 그래서 내가 뭐를 잘하는지, 물론 이거 둘 다 못하는 사람이 있어. 다스리는 것도 안 되고 기술적 분석도 안 되고, 뭐 그런 사람 다 없죠. 예. 근데 나는 상대적으로 기술적 분석은 나는 잘하고 있다. 그럼 다스림이 안 되면 이거를 자기 자신을 다스리는 연습을 자꾸 해 보십시오. 예. 그게 안 되면 김프로하고 또 상담하고. 예. 그래서 자기 안 되는 거를 자꾸 어, 키워야 되지, 잘 되는 거 자꾸 하시려 하면 안 됩니다.